조륭식 플루오르테크 부사님, 오늘 저 구미상공회의소에서 주영섭 고려대 석좌 교수의 4차 산업 관련 또 강좌가 있었는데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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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요 강연 들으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요 강의를 제가 들어보니까 키워드는 첫 번째는 이제 전체 전략 방향 설정, 그게 가장 중요하다.
네.
방향 설정이 명백해야만이 그 기준에서 4차 산업의 어떤 혁신과의 연관관계가 있을 것 같다.
네.
그 혁신의 주 키워드는 구미하고 또 연관되었을 때는 기본적으로 사실 이제 구미에서 많은 일을 하고 있지만은 도시재생 뉴 빅딜 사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통신 분야, 5G 이동통신, 핵심 부품, 뭐 세 번째가 이제 지금 현재 LG화학, 그 다음에 자동차 연료전지, 뭐 그런 사업을 좀 구체화시켰으면 좋겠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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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말로만 할 게 아니고 이런 걸 이제 구미가 가장 어려운 지금 난관을 겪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런 부분을 좀 지혜롭게, 예?
네. 음,
기업과 그러니까 아까 학교, 그 다음에 일반 시민들, 그리고 기타 이해 관계되는 모든 이해관계되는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서로 대화하고 거기서 어떤 결론을 맺고 또 대화를 하고 계속 연결되는 그런 시스템의 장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.
음, 네. 음, 음,
그리고 오늘 그 교수님 오신 분은 상당히 이론과 실제가 좀 명백하신 분이니까 그분 한번 모시고 가고 한번 토론을 마련했으면 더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음, 네. 아, 좋네요. 예. 예, 예, 정말.
이상입니다.